여기서 내 방송 저장, 시간 단위로 끊기. 저장 폴더 D 드라이브로 잡고, 여기다 시작하면 되나? 방송 저기.
고술이랑 암사예요. 쟤네 수비들 도법이 보려나?
네, 도법이 볼 것 같네요.
이거 사제 두 명이어가지고 땡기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조도 없고.
예, 일단은 땡기기 콜 제가 드릴게요.
해볼 수 있는 만큼 해보죠.
그때만 해주시고요. 다 딜용으로 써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조사빌라는 왜 저기 있지?
왜 이렇게 높아요? 상대편?
조사빌라 가평 높을 텐데. 저기 뭐 어느 정도 하니까. 몇 명 있으니까.
192점인데.
가평은 높을 거예요.
해보시면 잘 땡겨줘야죠, 좀.
뭐라고요?
<laughs> 와, 와. 초면에 죄송합니다.
아, 조심해주세요.
네. 좀 땡겨봐요.
날라가지 않으시는 게 일단.
일단 이거 죽도너질 당하면요. 급장 그냥 쿨하게 쓰시면 돼요.
네네.
고고.
얘네가 조도 없고.
조든 양꾼 없는 거예요.
아마 날아가는 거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거고, 공파만 아니면.
양꾼이 없구나.
좀 더 세게 때리면 될 듯요, 저희가. 고고.
할만할 것 같은데.
회복 다 감기네.
저 초반에 해제 좀 빡세게 밀 거니까 그거 뭐지? 저 불통해제 좀 봐주세요. 처음에.
네.
네.
초님 사제 좀 봐주세요.
네. 네.
신기가 들어오는구만.
1828 사제 갖고 봐요.
고고.
와, 어지.
오케이, 거지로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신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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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자리 오핀. 하나, 둘, 셋, 오핀.
전사해봐, 전사해봐.
공부해지 안 돼?
신기고, 격.
죽게 해봐 올릴까?
신기 간중.
신기가 가야지.
오케이. 두루, 생룡이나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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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신, 두루, 화신, 두루 가자. 잠깐 두루 가자.
신기 껍질 드렸어.
들어가고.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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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 죽기 바래지
이거 신기 한번 떨고 갈까요?
비격, 비격.
전사님 바래지 한번 해줄게.
자축 밀었어.
기사 입장, 기사 입장.
오케이, 오케이. 신기 간중, 신기.
흑마님 안 빠졌어.
신기 땡기고 가세요. 신기 땡기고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거래까지 줬어요.
화신 바로 올릴게. 화신 바로 올릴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시 신기 가자.
들어해봐, 들어해봐.
흑마 아픈들, 흑마 샌들, 흑마 샌들.
우리 방벽이야, 우리 방벽.
흑마 해봐 한번, 흑마 해봐 한번 줄게. 흑마 해봐 들어갔어.
빡빡이 구워 줬어?
나이스.
구워 줬어?
사제 간중.
예.
흑마 샌들 끝났어, 이제 끝났어.
고핀 20초.
사장님 1업죠.
예.
암사해봐 한번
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오고.
전사 잡았어요.
기사 센터 오고 있어요.
한번 빠졌다.
두루 막역, 두루 막역, 두루 막역.
아.
두루 막역.
내가 막역 쳤어, 쳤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제가.
죽기님 힐 돼요.
오케이, 확인.
아, 힐 업돼.
보수대바 한번 줄 거야.
암사, 암사, 암방, 암사, 암방, 암사, 암방.
사제 1짤, 사제 1짤.
암사 분산.
피 한 번만, 태성님 피 한 번만. 태성님 많이 멀어.
네,
네, 오케이.
해봐 잘린 거야.
생겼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헤드 싫어한대.
암사 막역.
아니, 연결.
사제 가자, 사제 가자, 사제 가자.
빡빡님, 아니야,
예, 신기 뒤에 오긴 왔거든요.
되지.
오케이 해줬어.
사제 짤, 사제 짤,
나이스 떨구기, 나이스 떨구기.
막여, 막여.
성공 먹을 거야.
사제 시체 좀 따줘.
엎어서
전사 투원 돌렸어, 투원 돌렸어.
암사 가는 중.
네.
다 죽였네, 얘네 노이.
흑마님 무적 있어?
두루는
무적 없어요.
네.
살아, 두루 살아. 두루 빠졌어, 살짝.
걸어놨고.
두루 힐 한 번 하고 갈게.
네, 안, 끝날 듯?
돌려주세요.
헤드님이 좀 돌려주세요. 앞에 막아주시고.
이거 법사님한테 드릴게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저희 인계 안 하고 그냥 바로 꼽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지절에 바로 뽑을게요.
이제 태성님이 간지나게 날려주겠지?
앞으로. 네.
들어오면?
네.
뽑습니다.
아,
일로와 친구, 일로와 친구, 일로와 친구.
나이스.
뽑았어요.
뒤에 뒷자리 한번 봐줘야 돼요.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어지?
들어갈게, 살짝 들어갈게. 죽기 까면서 들어가자.
전사 떨구기 조심해야 돼.
심하게 했어.
전사 떨구기 조심해요.
네, 이거 위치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우리 힐러 좀 안쪽으로, 이거 죽기 들어오거든. 이거 안쪽으로 좀 들어와
죽기 와봐,
죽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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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힐러 그냥, 힐러 그냥. Nice, nice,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폭도 2초, 1초.
사제 해봐, 사제 해봐.
오케이, 오케이.
칼바 나한테 빠진 거.
흑마 떨고 까, 흑마 떨고 까, 흑마 어제. 흑마 땡겨.
아, 이거 암사, 암사, 암사.
나이스 떨구기. Good.
아, 나,
얘네 원일이야, 원일이야.
흑마고, 안에 들어온 흑마고, 안에 들어온 흑마고.
원일이야.
힐 잘해, 힐 잘해.
아니다, 투일.
흑마가
투일이다, 투일.
오케이.
흑마 가는 중, 흑마 가는
흑마 가는 중.
헤드 해봐, 헤드 해봐.
두루로 가, 두루로 갈게, 두루로 갈게, 두루로 갈게.
잘렸고.
전사해봐, 전사해봐, 좀.
나는 들어가지
전사해봐. 주전 나왔어.
바로
들어가는 중.
헤드.
흑마 해봐 한번
발해지 줬어.
헤드 비경 넣은 거?
안 돼.
비경 넣은 거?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전사 바레지 한번.
아니, 지금 안 돼.
땡겼어, 다시 땡겼어.
자축 밀어줘.
전사해봐,
막아, 막아, 막아.
나이스.
나이스.
한 방, 한 방. 어제까지, 어제까지, 어제까지. 그럼 어제까지.
성공 먹을 거예요. 주지 마요.
헤드 한 방.
사제가 지금 정신이상 찍은 것 같은데?
이제,
헤드 시체 좀 따줘요, 전사님.
내가 딸게, 내가. 아, 오케이. 전사님 따줘.
땄어요? 제가 딸게.
네, good, good.
오케이, 나이스. 조들, 조들고.
사람 뭐.
아, 나 같아서. 클라스 보소.
껍질 줬어, 껍질 줬어.
오케이.
지키고.
한번 빠졌다 올 거야, 나. 잠깐.
깃 바로 꼽아요?
네, 계속 바로 꼽아주세요.
이제 테러 신경 한번 써주세요.
네, 저쪽 도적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테러 클래스가.
버프 확인 꾸준히 해주시고.
도적 항상 그거 그 부활하는 쪽에서 드래브 할 쪽에서 좀 도명 체크
뽑을게요, 바로.
네.
해주세요.
신기정탐.
도적이 완전 안쪽에 있나 본데 부활자들 버프가 안 뜨네.
좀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안쪽에 있으면.
움직이는 것 같은데.
네. 이거 아마 회드님이 좀 이렇게.
조금만 땡기고 어질.
네, 오케이.
네네, 제가 보고 바로 이동할게요.
네. 맞춤 해제.
전사 나이스.
힘싸움 밀면 조드님
나이스.
전사 안 떨어졌어. 전사 안 떨어졌어.
아, 괜찮아,
고술 까면서 들어가자. 고술 까면서 들어가자.
하나 떨어졌어. 뭔가 하나 떨어졌어.
사제 떨어졌어, 사제.
고술 까면서 들어가자.
뭔가 하나 떨어졌어.
나이스, 나이스.
네, 구슬 까면서 들어가는 중.
신망 해제 어떻게 안 돼?
들어가는 중 사제로 바꿀 거야. 사제로 바꿀 거야. 아, 신기로 바꿀 거야. 신기 자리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성과 먹었고.
없어. 아, 오케이.
다음에 구억부터 줄 거예요.
네.
신기 비격.
가운데 방벽, 가운데
헤드 나무. 나무에 어격 한번.
수.
태성이 공주 한번 주자. 태성이 공주 한번 주자.
아, 나 죽었어.
무숙이야.
우리 약혼 죽었어.
말해줘.
신기 가봐. 신기 가봐.
신기 가는 중, 신기 가는 중.
헤드 나무.
날개 폈고.
나무 해봐 줄게. 나무 해봐. 나무 해봐.
기사 일짤, 기사 일짤.
나무 해봐 줘.
나이스 일자.
비격까지 넣을게요.
전사 해봐. 잘려.
기사짤 사제 어질. 기사짤 사제 어질.
구억 줬어, 구억 줬어.
네.
신기한방 신기한방 신기 비격.
저 나무 나무 그냥.
가운데
공 나왔어. 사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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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제가.
공.
한번 빠질 수 있나, 회드님?
무조건 줄거 줄거.
사제가 중.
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암사 떨고.
기사, 사제 일짤.
나이스, 나이스.
사전방 사전방 사전방.
막역 누르는 중.
헤드 일짤, 헤드 일짤.
신기로 바꿀게. 신기로 바꿀게. 다시 신기로 바꿀게.
예, 바꿀게, 바꿀게.
신기로 바꿀게. 신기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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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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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여.
다 비겨, 다
신기 무적 있는 거야.
어,
데모 없어요, 저. 아니, 상대 신기.
나 급장
해제, 해제했어.
나이스, 나이스. 신기 나이.
중파.
충파 많이 맞았어.
사제고.
힐 다.
신기리 껍질 미리
사제짜리 고핀.
쳤어요.
이거
사제짜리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독고, 독고, 독고.
도적 왔어, 도적 왔어. 우리 시아님한테 도적 왔어. 회드님 빠져.
조드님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조드님.
같이 빠져줘야 돼. 같이 빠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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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차피 이거 어차피 테러는 못 가 이거. 부활자라서.
근데 너무 많이 빠져. 어차피 도적 테러보다 급장 빠지면은 지들 손해라.
어질.
전사님. 아, 태성님이 가볼래?
신기 힐업 되나?
아니야, 부활자 있어.
빠졌는데?
부활자 있어. 부활자 있어. 지금
부활자 드래브알이 아니라, 드래브알이 아니라.
아니야, 드래발 했어. 내가
드래브알?
신기 힐업 돼?
힐 돼, heal up 돼, heal up 돼, heal up 돼, 상관없어. 아무것도 안 돼.
헤드 일짤, 헤드 일짤, 헤드 일짤.
헤드님 가세요.
나이스. 헤드씨 따줘.
오케이.
탐하고 가세요. 탐하고 가세요.
무적 한번 볼게요. 그냥 무적 하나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둘 다 힐러는 안 빠져도 될 것 같아서.
아니야, 드래발 했어요, 쟤는.
기사 자축.
아, 안 단다. 땡겨버릴까 그냥? 땡겨버릴까?
선생님 탐.
아, 안 돼.
저 이거 그냥 아예 계속 빠져 있을게요.
예.
이거 저한테 패스하세요.
어?
패스.
우리 이번이 세 번째인가요? 기시?
네,
그럴걸요?
네.
꽂았어요.
오케이, 저 친구들 아 들어오네.
악마진 소환.
공파 조심.
전사
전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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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전사고.
신망이지 안 돼.
전사 극장.
네, 오케이.
오케이, 사제로 3 2 1 사제고.
세상이 시야 좀.
전사 해봐, 전사 해봐 줘, 전사 해봐 줘.
사제 가는 중.
거라.
왔어,
사제
회대 해봐 줘, 회대 해봐 줘.
영절이지, 영절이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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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케이.
다른 사람은 안 하면 돼. 다른 사람은 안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사제 가는 중.
세상이 다 돼.
아니, 불에 괜찮죠?
네.
신기자리 고핀 하나. 아 오케이.
네, 괜찮아요.
오케이.
맞았어?
봤어, 충파 봤어.
충파.
파주.
세상이 공자, 세상이 공자, 세상이 공자, 공자 없어.
없어, 공자 없어.
죽어야 돼.
신기자리 충파, 신기자리 고핀 하나 둘 셋 고핀.
혜성님 부활하고
나이스. 신기고 비격까지.
아까 신기님, 아, 신기님 무적.
짤 짤 짤 짤 짤.
무적 있어요.
붙일게, 붙일게,
아, 이거 같이 거 들어왔네. 이거 괜찮아.
안 해봐 줘. 해봐.
아, 근데 우리 방벽이야. 그 자리 우리 방벽이야. 밀리 쪽.
앞 해봐.
신기 한 방, 신기고 신기고 신기고.
비격, 아, 오소군.
여기 영절 다 영절 다 영절 다 영절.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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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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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법사님 괜찮죠?
1분 1초.
괜찮아,
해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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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봐 죽여봐.
신망해제 해줄게. 신망해제.
신기 어제 신기 어제 신기 어제.
나 불통해 이제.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흑마 이제 생존기 없어요? 다 돌렸어요?
어, 약고 또 죽었다.
어, 나 죽었어.
바꾸고 다시 신기 다시 신기 다시 신기. 무적 없거든요. 이번엔 잡죠.
네.
화신이야, 화신 왔어. 다 살려.
신기고 신기고 신기고.
죽이자, 죽.
제시켜라고.
회대 해봐 줘.
이상이 한번 잘랐어.
충파 있으면 써요 그냥.
해제해줄게 그냥. 아, 안 되겠다. 너무 안
저도 계속 물리거든. 한번 봐줘.
어, 헬디, 헬디, 헬디.
2층 날았어, 2층 날았어.
충격파, 충격파, 신기 충격파.
신기 유출까지.
신기 충격파.
빡빡님 뭐 남은 거지?
들어와,
밀리 어격, 밀리 어격.
없어.
빡빡님 조금 빠져있을래요 그냥?
세상에 부활
아니야, 저도 많이
신기 안 중, 신기 안 중.
네.
전사
해봐야
신기 죽었어.
북 떨어질 되죠? 이거 아무나
신기 한 방, 신기 한 방, 신기 한 방, 신기 죽여 죽여 죽여.
신기 마격, 충격파, 마격.
죽여 죽여.
아, 오케이, 오케이.
시 땄어 죽여. 사제고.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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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충파면 말해줘요.
평화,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못 살려. 저도 아무것도 없지. 못 빠져.
충파면 말해줘.
빠질 수 있어, 빠질 수 있어.
한 번만 빠져. 됐어, 됐어. 힐 없대.
충파 있어요.
아, 다시 당겨, 다시 당겨.
오케이, 사제대로 고핀.
괜찮아, 괜찮아. 우리 거기 나한테.
난 괜찮아.
비격.
껍질 줬어. 회대, 뭐야, 조도 껍질 줬어.
오케이. 마격 쳤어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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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가운데 이겼어, 가운데 이겼어.
뭐야, 뭐야.
집중해, 집중해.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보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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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그래, 어떻게 된 거예요?
일단 미들 이겨줘, 일단 미들 이겨줘.
미들.
네, 일단 미들은 싸워야 돼요, 계속.
죽이고 죽, 아, 고슬 한 방, 고슬 한 방.
계속 와줘야 돼.
미들은 계속 잡고 한두 명만 가고.
고슬고 고슬고.
불엘 구할게요, 불엘 듣고.
자, 이거 회오리, 회오리.
전사 해봐 줘.
이거 매진.
흑마도 갔어요.
양.
흑마도 갔어요.
네.
그냥 센터 저 따요 그냥.
아, 우리 센터 밀려.
조도 이거 깃 들게.
센터 이겼어, 센터 이겼어, 센터 이겼어.
아, 나이스.
깃 들고 저거 다 복구하러 가든.
전사 잡아야 기쁠 수 있어.
이거 잡아야 되겠다.
이거 빨리 잡고.
이거 헤드님이 돌려주시고 나 바로 복구하러 갈게요.
네.
여기 다 잡아, 다 잡아. 흑마까지 잡고 돌려.
깃 들고 불에 갈까?
네, 불엘
네, 깃 뽑지 말고 그냥 정리해도 될 것 같은데.
떨궈볼게, 떨궈볼게. 돌려봐, 돌려봐. 떨궈볼게.
우리 조드피 조금만 봐요.
뽕 걸어.
보고는 있어.
침묵까지 줄게, 사제.
신기 지금 올라가요, 신기.
신기 올라가자.
침묵 준 거.
바로 신기 간다, 이거 바로 신기 간다, 우리.
신기 해봐줄 건데, 해봐줄 건데, 딜러 와봐.
아니, 다 연결 줄게,
사전방, 사전방.
사제.
신기 태양까지.
오케이, 오케이.
이제.
충파 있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없어요.
오케이, 오면 말해요.
네.
헤드까지 와서 밀어야 돼요.
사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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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저고. 고악이야, 고악이야. 3초 후에 신기 간다.
영절 중 해제 안 돼.
영절.
3, 2, 1, 신기고.
계속 나르죠? 계속 나르죠.
신기고.
아, 이거 뭐, 어차피 지금 꽃
비격.
신기 비격.
꽂을 수가 없어, 우리가.
여기가.
기사짤, 기사짤, 기사짤. 죽여, 죽여, 죽여.
정리해줘. 신기고, 신기고.
암사해봐.
사자 어질, 사자 어질.
헤드도 딸피야, 헤드도 딸피야.
헤드 유출까지.
헤드 비격.
헤드 1좀 챙겨줘요. 충파 좀.
사제 급장 빠졌어요.
사제 가는 중.
이제 충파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사제 자리 고핑 하나, 둘, 셋.
한번 해줄게.
나이스. 아이고. 땄어, 땄어, 땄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복구되면 바로 뽑을게.
흑마짤.
충파.
나 불통 침묵.
이제
나이스.
계속 올려.
신기 마무리하죠.
신기고.
뽕 났는데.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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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봄이야, 봄이야. 봄이야.
오케이, 오케이.
신기 물린다,
헤드 어질, 헤드 어질, 헤드 어질.
신기 1짤, 신기 1짤.
신기님 경계 드렸어요.
신기 가는 중, 신기 가는 중. 우리 신기 가고 있어. 상대 신기 가고 있어.
신기 유출.
신기 가는 중, 신기 가는
볼게, 이거 헤드 볼게. 헤드 볼 거야, 이거.
헤드 킨 놔봐.
아,
무적, 무적.
들었어, 들었어. 내가 들었어, 내가 들었어. 내 방벽.
나 여기 땄어요. 여기 땄어. 드레 땄어.
다시 갈 준비. 다시 신기 갈 준비.
여기 다시 따여도 되니까.
신기고. 지금 신기고.
생석까지 나 mana가 없어.
일단 다 떨고
이거 아무나 리바 해줄 수 있는 사람 있나? 리바 해줄 사람 있나 아무나?
심지 중.
여기 영절, 여기 영절, 여기 영절.
제시결, 제시결 한번, 제시결
헤드 나, 나.
여기 지절에 도적 왔어요.
힐러 충격파, 힐러 충격파.
기절 기절 들어갔어.
꽂았.
두루한테 두루.
나 이거 죽거든, 나 이거 죽거든.
두루야.
헤드 부활했어. 갈게 바로.
지절에 도적 하나.
부활
두루야 프레요.
죽기는 기 꼽으면 돼요. 죽기는 기 꼽으면.
기절 도적 왔다는데 어떻게 할 거야?
우리 헤드가 부활해서 갈 거야.
말했어.
이거 기트 가운데.
두루 망칠게. 두루 매제요, 두루.
신기 1짤.
오케이, 신기 가는 중. 충파 있어요?
두루 매제 안 돼요, 이제.
없어요?
오케이, 오면 말해요.
네.
헤드 거의
지절에 아무나.
오케이, 나이스 떨구기. 사제.
우리 헤드가 없어.
들어오고, 들어오고, 들어오고.
헤드 가면 되겠다.
헤드님 지절 가야 돼.
헤드가.
아, 나 신망이야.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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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신망이야.
네.
진짜 갈게.
어, 우측.
아니, 나 깃 뜰 거야, 깃 뜰게.
예.
전사 충격파 왔어요.
오케이, 확인.
거기 어때요?
잠깐만, 사제 자리 고핀 하나, 둘, 셋. 사제 자리 고핀.
헤드님 그냥 기절 가야 돼. 헤드님 그냥 기절 가야 돼.
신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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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고.
부활 10초예요.
전사 죽었어요.
부활 10초예요. 뒷방만 봐줘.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 깃방은 할 수 있어. 급장은 안 빠졌고 도적은 빠졌어.
죽기 생존기 돌리면서 그냥 뒷 볼게, 그럼. 지금부터.
네, 뒷방만
도적 빠졌어.
신기 없다.
이거 어차피 우리 많이 붙여놔서 괜찮아. 신길대. 이게 조금 위험함.
전사도 깃방 보고 있어요. 깃방 보면서 이거.
먹고.
여기 헤드님 계셔 의신해 보세요 잠깐.
깃방 한번 더 봤어요.
도적 빠졌고 도적 다시 올.
불통해제 안 돼. 나 충격파야.
헤드 극장 있어요. 가시면 될 것 같아.
우리 흑마 살려볼게.
피곤해.
나 침묵까지.
도적 아예 절로 빠졌네.
기사 일짤, 기사 일짤, 기사 일짤.
힐러 다 충파.
깃방만 보고 있어. 깃방만 보고 있어.
예, 깃방만.
어차피 시간 다 돼서 헤드님 그냥 저기 힐하러 가실래요? 그냥?
네네.
여기 뭐
들어 동결, 들어 동결, 들어 동결.
예. 신기 가는 중? 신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버려, 버려, 버려. 사자고.
바꿔요. 사제로 가야 될 것 같아.
사자.
사제가 회박까지 이거 지금 안 되거든요?
나 여기 이제 따일 수도 있는데. 나 여기 따인다 이제 그래. 거기 꼭 지켜줘야 돼.
깃 들고 꼽으면 안 되나?
예, 깃 들어주세요. 헤드님 그냥 센터에서 깃 돌려주실래요?
위험하네.
불을 늦었어. 와도 못 살려.
예. 그냥 깃 달고.
나 한 번만 살려줘. 나 한 번만 살려줘.
계속 막고 있어. 계속 막고 있어.
깃은 들거든요?
이제 여기 돌아가요, 브렐.
네.
막을 거 없어.
박으면 끝 아니야?
우리 깃만
네, 박으면 끝나. 여긴 최대한 끝까지. 아이고.
깃 들면 전부 다 깃 보호해서 그냥 지절로 와요 그냥 전부.
예, 전부 다 지절로 오시면.
지절로 와요, 지절로.
20초예요.
우리 지금 위험해. 지금 다 죽어 있어서 지금 위험해.
예.
지절 부활 20초야.
다 지절부활이야. 나 15초.
지절 부활이라.
지절 다 온다. 빨리 와야 돼.
내가 빠를 것 같은데?
그 전에
깃방만 해줘요. 깃방만.
예, 와요 그냥.
꼽아요, 이거 꼽을게요.
예, 꼽아. 바로 꼽으면 돼. 바로 꼽으면 이겨.
절할 수도 있어 도적이.
50점일걸요? 바로 꼽으면.
도적 멀리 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막판.